제가 아는 선배는 항상 원하는 거 다 이루는 그런 멋진 선배예요. 그러니까 지금 하시는 일도 다 잘 될 거예요. 제가 응원하고 있으니까.
어, 그래, 고마워. 진짜 힘든다.
저 누나가 궁금해요.
궁금하다는 게,
그러니까 떨어져 있는 동안 어떻게 지냈는지가 좀 궁금해요. 다음에 만나면 한 번에 다 말씀해 주세요.
어, 어, 그래.
네. 아, 오늘 고생 많으셨어요. 오늘 푹 주무세요. 다음에 뵐게요.
손님, 여기가 엄청 좋으신가 보다.
커피 맛이 좋은데요? 내가 좀 도와줄까?
야, 너 진짜 직업이 있기는 해? 왜 이렇게 한가해?
한가하다니. 나 지금 되게 열심히 일하고 있는 거 안 보이니?
그래, 그래.
그 저번에 준 선물은 마음에 들었어?
응, 완전 아주.
<laughs> 아, 잠깐만. 그 손에 물 안 묻게 하는 남자 맞나?
나 핸드크림 바르면 안 되는데?
미안하다. 너 몇 시에 끝나냐?
알아서 뭐 하게.
너 퇴근하면 안 오게.
너 혹시 나 때문에 계속 여기 오는 거야?
그럼 내가 여길 뭐하러 오냐?
너 근처에 미팅이 있어서 온다며.
그지? 미팅 때문에 오지. 어. 아, 하여튼 그 몇 시에 끝나냐고.
오늘은 마감까지.
오케이. 그럼 나 미팅하러 간다. 커피 튀겨놔.
뭐야, 이상하네요.
설거지는 제가 마무리할게요.
어어어.
아, 그리고 혹시 저랑 끝나고 같이 밥 먹지 않을래요? 저기 새로 생긴 가게에 있다고 하던데.
아, 여기 킵한 걸로 앉아. 분위기가 왜 이래? 카페 망했어?
왜 또 왔어?
아이고, 미팅 끝나고 너고 퇴근이니까 밥 사달라고.
어?
야, 전에 바퀴벌레 잡아줬으면 밥 사줘야지.
제가 먼저 누나한테 밥 사달라고 얘기하고 있었는데요.
아, 근데 이거 미안해서 어쩌죠? 내가 먼저 밥 얻어먹기로 약속이 돼 있는데.
약속만 한 거지 시간을 정확히 정한 건 아니잖아요.
이게 약속이 먼저면 시간 상관없이 나한테 사줘야 되는 거 아닐까요?
그럼 셋이 같이 먹으러 가자.